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 종일 일이 끝나기만 기다리다가 막상 집에 오면 뭐 하지? 하고 쇼츠 시청이나 게임으로 세월만 날리는 분들 계신가요? 저도 예전에 딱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은 뇌과학 테크닉을 이용하여 지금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저녁 시간을 나를 업그레이드하는 시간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정리해봤습니다. 누워서 드라마 정주행도 좋지만 이 방법을 이용하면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Chapter 1. 루틴 만들기. 일단 루틴 하면 뭔가 대단해 보이지만 사실 퇴근 후 혹은 강의 끝나고 집에 와서 오자마자 가방 던지고 씻지도 않고 폰 보는 것도 하나의 루틴이긴 해요. 문제는 이 루틴이 우리를 더 피곤하게 만든다는 점이죠. 그래서 제일 먼저 추천하고 싶은 게 휴식 시그널 루틴입니다. 우리 뇌에게 진짜 오늘 일 끝났다 라고 확실한 신호를 주는 심리적 트리거를 만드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여러분의 기분이 확실히 좋아해질 만한 트리거를 만드는 건데요. 예를 들어 저는 예쁜 도자기 잔에 자스민 차를 마시며 핸드폰을 비행기 모드로 잠깐 전환해두는 식이죠. 그러면 뇌가 아, 이제 일 끝났고 나만의 세상이구나 하고 알아차려요. 이거 진짜 사소해 보이는데 생각보다 효과가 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90분 블록 루틴입니다. 우리는 보통 퇴근 후의 시간을 하나의 큰 덩어리로 인식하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저녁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이 시간을 효율적으로 보내려면 우리 뇌의 집중과 휴식의 90분 사이클을 이용해야 해요. 쉽게 말해 저녁 시간을 90분씩 총 3개로 나누는 거죠. 예를 들어 저의 경우 퇴근 후 첫 90분은 멍 때리기 블록이에요. 이때는 최대한 폰을 멀리하고 스트레칭하거나 블루베리 같이 새콤하며 건강한 간식을 먹는 거죠. 저는 이 멍 때리기 블록을 이용해서 디지털 디톡스를 하는 편이에요. 각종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오롯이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90분은 성장 블록이에요. 저의 경우 뇌과학, 심리학, 행동경제학 등 사람의 본성에 대해 공부하고 실질적인 액션을 어떻게 이끌어내는지 탐구하는 시간으로 갖는 편이죠. 마지막 블록은 통찰 블록이에요. 저는 자기 전 90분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요. 왜냐하면 우리의 무의식은 자기 전에 골똘히 생각한 것에 대해 중요하게 여기고 수면 시간 동안 답을 내놓거든요. 그렇기에 저는 자기 전에는 가장 중요하고 해결하고 싶은 문제 딱 하나를 집중해서 생각하죠. 누군가에게는 학교 과제가 될 수도 좋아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정말 해결하고 싶은 문제가 있다면 자기 전에 그것만 생각해 보세요. 분명 아침에 좋은 해답이 떠오를 겁니다. Chapter 2. 트리거 이용하기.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분명 저녁 시간을 좀 더 알차게 바꿔보고 싶으신 분들일 거예요. 그러나 운동이든 공부든 퇴근하고 해야지 라고 계획해두는 건 사실 실패 확률이 높아요. 왜냐하면 이미 하루 종일 머리를 혹사시키고 나면 그 의지가 바닥나는 게 당연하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우리 뇌라는 게 의지력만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특정 신호, 즉 트리거에 굉장히 민감하잖아요. 우리는 이걸 이용하는 거죠. 핵심은 기분 좋아지는 트리거를 만들어 놓고 의지력이 없어도 될 만큼 가장 작은 단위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저는 퇴근 후 차를 내려 마시는 걸 좋아하는데 이때 영상 대본을 5문장만 쓰자라는 식이죠. 사실 5문장만 쓰다 보면 계속 이어나가게 되거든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은 잠깐 영상을 멈춰놓고 내가 뭐 할 때 기분이 좋아지는지를 메모해보세요. 1분이면 되니까 지금 바로 해보는 걸 추천드려요. 자, 여러분만의 트리거가 정리가 되셨나요? 이제 그 트리거들 뒤에 해내고 싶은 일을 아주 작은 단위로 쪼개 붙여주세요. 그럼 어느새 저녁의 삶이 바뀌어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또 하나 꿀팁은 자기 전에 미래의 나에게 편지 쓰기예요. 저의 경우 올 새해 첫날에 처음 시도를 해본 건데요. 미래의 10만 유튜버가 된 저 자신에게 편지를 쓴 이후로 계속 해보고 있어요. 예를 들어 내일 좋아하는 카페에서 의미 있는 주제로 공부하고 있는 나 자신에게 기특하다고 응원의 편지를 써두는 거죠. 써둔 편지를 보면 뇌가 어라? 내일 뭔가 멋진 내가 되어야 하나? 라고 인식하는 효과인 거죠. 은근 웃기지만 그렇게 조금의 착각을 심어주면 저절로 동기가 올라가요. Chapter 3. 마음 챙김. 솔직히 우리들의 하루는 누구나 만만치 않습니다. 청년들은 알바, 과제, 취업 준비, 연애 고민에 30대가 넘어서는 직장 생활, 육아 등 너무나 챙길 게 많죠. 그렇기에 이 모든 게 끝난 저녁에는 머릿속을 완전 꺼버리고 싶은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너무 아무 생각 안 하려고 애쓰다 보면 오히려 감정이 쌓여서 더 답답해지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저는 감정에 이름 붙이기를 정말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꿍해 있지? 아, 아까 친구한테 서운한 말 들어서 그렇구나. 이렇게 딱 깨닫고 이 서운한 감정에 이름을 붙이면 그 자체로 마음이 좀 안정돼요. 저의 경우 서운한 감정을 똘똘이라고 부르는데 똘똘아 너 마음 알았다 하고 인정하면 좀 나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생활 명상도 추천합니다. 저 같은 경우엔 라면 물 끓일 때 보글보글 소리랑 김이 올라오는 모습에 집중합니다. 되게 별거 아닌데 이때 머릿속 잡생각이 싹 사라져요. 여러분도 커피물을 끓이거나 샤워할 때 그 순간의 소리와 느낌에 집중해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마음을 챙기는데 효과적일 겁니다. Chapter 4. 사회적 에너지. 저녁 시간 낭비의 큰 원인 중 하나가 사람 만나느라 내가 지쳐버리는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 분명 인맥 관리도 중요하지만 정작 내 에너지가 바닥나면 그 만남도 즐겁지 않죠. 그래서 저는 소셜 배터리를 점검해봅니다. 약속 끝나고 스스로에게 묻는 거예요. 이 모임은 나에게 긍정적인 기분을 줬나? 아니면 오히려 에너지를 빼앗았나? 그리고 메모장에 기분을 가볍게 적어두는 거죠. 그럼 다음 약속을 잡을 때도 확실히 감이 옵니다. 이 약속을 갈지 말아야 할지가요. 제 생각에는 주변에 사람이 많다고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정말 마음이 맞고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소수 정예와 편하게 교류하는 게 오히려 더 만족도도 높을 수 있고 내 저녁 시간을 충전의 시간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결론, 나만의 저녁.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저녁 시간 진짜 이렇게 잘 쓰면 인생이 완전 달라질 수 있겠는데, 근데 너무 많은 걸 한꺼번에 하려 하면 오히려 귀찮고 지칠 수 있어요. 그래서 제 마지막 팁은 하나씩만 해보기입니다. 오늘은 90분 블록 루틴을 도전해보고요. 내일은 트리거 연결하기, 모레는 소셜 배터리 점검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나씩 시도해보면 조금씩 내 저녁 패턴이 완전히 바뀌는 걸 체감하게 되실 거예요. 결국 저녁 시간은 남들이 으아 피곤해 하고 누워만 있을 때 나는 여유롭게 나를 키우거나 제대로 쉬는 순간이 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 차이가 쌓이면 1년 뒤, 2년 뒤엔 엄청난 간극이 생기더라고요. 저는 새해 유튜브를 시작하기로 마음먹고 실행한 결과 3주 만에 1만 명이라는 분께서 구독을 눌러주시더라고요. 이건 분명 제가 저녁의 삶을 오롯이 나의 것으로 만들었기에 생긴 결과라 생각해요. 여러분도 분명 할 수 있을 겁니다. 저도 한때는 퇴근하고 나면 에라 모르겠다, 넷플릭스 정주행이나 해야지 했던 사람인데 조금씩 이런 루틴, 습관, 마음챙김 방식을 적용하다 보니 밤이 달라지고 결국 인생도 살짝씩 달라지더라고요.
여기까지 만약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만의 저녁 루틴이나 어떤 사소한 습관으로 달라졌는지 하나씩 공유해주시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전 여기서 물러갈게요. 오늘부터는 매일 저녁 행복한 나만의 시간을 만끽하세요. 감사합니다.